부산의 중심부라고 해야 되나요? 서면이라고 하면 그쯤 될 거예요. 서면이라는 곳입니다. 제가 19살 때쯤 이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죠.
음,
이곳에 댄싱바에서 서빙하면서 추억이 많습니다. 서면은 뭐 다양한 추억들이 있겠지만 저는 돼지국밥 먹었던 추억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음, 자주 가시는 집이 있었나 봐요.
아니요, 여기 보면은 그 시장, 그 서면 1번가 쪽 들어가면은 이렇게 먹거리 골목 있어요. 먹자 골목 같은데.
음.
그쪽에 보면 돼지국밥집들이 이렇게 쫙 늘어서 있고요. 지금은 제가 뭐 부산 와본 지가 서면은 특히 한 8년, 7년 된 것 같은데. 되게 오래됐는데. 지금은 모르겠어요. 제가 가본 지 오래돼가지고. 제가 한창 그 일할 때는